배우 윤지민이 남편 권해성의 느린 행동을 언급했다. 일. 팔 일 에스비에스 백년손님에선 윤지민의 남편 권해성의 첫 처가 강제 소환 모습이 방송됐다. 이날 권해성은 아내 없이 충북 음성의 처가를 찾았고 장인장모의 복숭아밭 일 돕기에 나섰다. 그러나 행동이 빠릿빠릿하지 않고 밭일에 서툰 사위의 모습에 장인 장모는 답답해했다. 이에 장 모는 나무늘보라는 별명을 붙였다. 나무늘보 사위의 모습. 스튜디오에 출연한 윤지민은 신랑이 평소에도 느리다. 점. 욕실에 들어가면 저는 오 분이면 다 씻는데 남편은 기 본 사십 분이다. 화장품을 바르는 시간 역시 저는 십 초 면 끝나는데 남편은 십 분이 걸린다. 고 말했다. 이어 보통은 외출할 때 남자들이 여자들을 기다리는데 우리는 그 반대다. 고 덧붙이며 웃음을 자아냈다. 이날 방송에선 권해성이 장인어른과 친해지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이 방송됐다. 김진아 기자 엠오엔지에이치 구십팔 골뱅이 엔에이브이알 컴 사진 백년손님 캡처 copyright 티 브이 리포트 무단 전제 제.